마침내 봄. 시 정해란, 낭송 최명자. 눈물 어린 예감만 품은 겨울산, 언발 묶인 무게로 건너와 희미해져 가던 동맥도 밝게 뛰게 하는 두근거림. 웅크려 접혔던 무수한 생명들, 잊혔던 푸른 호흡 돋아나고 마른 색깔마다 고였던 이름들 힘차게 불러내 숲을 돌린다. 길 잃은 꽃들 꿈 열어주려 멈췄던 나침반에 분주해진 흐름, 흙 속 움과 햇살의 자기장 끌어내니 통통 튀는 음표로 번그러진다. 겨우내 기생하던 우울한 그림자, 하얀 이불 호청처럼 말갛게 헹궈 파란 하늘가에 한나절쯤 널어보자. 마침내 산하 곳곳에 웃고 있는 봄.